안녕하세요 여러분, 전대건입니다. 오늘 하루 다들 어떻게 잘 보내셨는지, 또 하루 어떻게 다들 잘들 시작하고 계신지 모르겠습니다. 오늘 하루 다들 즐겁게 보내셨으면 좋겠고 또 즐겁게 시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전대건의 영어문장 강의를 가지고 말이죠. 여러분, 오늘은 이제 day 십사 일차 날인데요. 일단 어제 배웠던 표현, 십삼 일차 때 배웠던 표현 간단하게 복습하고 오늘 표현도 시작을 해야겠죠. 어제 배웠던 표현이 뭐가 있었나요, 여러분? 그죠? 근데 이번에는 실수하고 싶지 않니 day 정도의 표현이 있었었죠. 그래서 영어로 하게 되면 어떻게 됐었나요? 그죠? I don't wanna drop the ball this time 혹은 I don't wanna drop the ball this time 정도의 표현이 있었죠. Drop the ball, 말 그대로 공을 떨어뜨리다, 풋볼에서 어떤 표현이라 했고, 이 말인즉슨 make a mistake, 말 그대로 실수를 하다 정도의 뉘앙스로 말씀을 드렸었죠. 요거 야무지게 잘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표현 일단 뭐를 준비했냐면 한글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니 왜 옷을 그렇게 쫙 빼입었어 정도의 표현 한번 준비를 해봤거든요. 뭐 스토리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런 거 있잖아요. 이제 예를 들어서 스토-, 제가 뭐 옷을 진짜 정말 못 입어요. 정말 못 입는데 부서에 이제 옷 잘 입는 패셔니스타 과장님한테 가갖고 좀 이렇게 부탁을 한 거죠. 아, 나도 옷 잘 입고 싶어. 이렇게 하도 딱해 보이는 동 백화점 데리고 가갖고 막 코드를 쫙 그냥 쫙 뽑아주는 거야. 이래 입고 이래 입고 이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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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어 하면 니도 이제 멋있는 패셔니스타야 막 하고 했는데 웬걸 그래 딱 빼입고 갔는데 막 다 막 그 동료부터 해서 막 부서 좀 높으신 분들이 다 보고, 어, 대건 씨, 어, 니 자네 오늘 왜 이렇게 옷 쫙 빼 입었어요? 뭐 오늘 선 보러 가요? 뭐 오늘 무슨 날이야? 뭐 진급 시험이라도 있어? 뭐 이런 식으로 묻는 거죠. 근데 여기에 물어보고 왜 옷 쫙 빼 입었어요? 자체가 어색하지만은 싫지만은 또 않은 그런 상황, 이런 상황 했을 수 있는 표현, 들을 수 있는 질문, 니 왜 옷 쫙 빼 입었어요? 정도의 표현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영어로 먼저 한번 뱉어볼게요. 잘 들어보시고요. 거기에 대해서 또 강의를 진행하시도록 하겠습니다. 야무지게 한번 영어로 한번 뱉어볼게요. 잘 들어보세요. Listen very carefully everyone. This is the sentence for today. 잘 들어보세요. 니 왜 옷 쫙 빼 입었어요? 영어로는요. 천천히 일단 해볼게요. Why are you all dressed up? 다시 Why are you all dressed up? 좀만 더 속도 올려볼까요? Why are you all dressed up? Why are you all dressed up? Why are you all dressed up? 정도의 표현이 오늘의 표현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옷 따위를 입다 할 때 일단은 wear도 있지만은 그 옷 따위를 캐주얼하게 입다라는 표현 있죠. dress casual이라는 표현이 있어요. 말 그대로 D R E A S 그 자체가 드레스라고 하는데 얘가 dress 자체가 동사로 쓰이게 되면은 옷 따위를 입다인데 뒤에다가 casually 정도의 부사만 붙이면은 dress casually가 말 그대로 그냥 편하게 입다, 캐주얼하게 입다 정도의 뉘앙스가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비슷하게 따인 표현 중에서 be dressed up 자체 표현 자체가 옷을 그 뭐라 옷을 쫙 빼입다 정도의 옷을 빼입다 정도의 뉘앙스가 돼요. Be dressed up. 근데 옷을 완전히 쫙 빼입었다고 좀 강조하기 위해서 중간에 all, A L L이 들어간 거거든요. 그래서 be all dressed up 자체가 옷을 쫙 빼입다 정도로 정도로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dressed up 자체가 쫙 빼 입은이에요. 옷을 입었는데 막 끝까지 막 이렇게 dressed 한 치장을 한 거잖아요. All dressed up은 얼마나 더 쫙 빼 입은 거겠어요. 그죠? 근데 여기선 동사가 없기 때문에 앞에 비동사 활용해서 얘는 형용사니까요. Be dressed up. 옷을 쫙 빼 입다. 이 정도로 이해하셨으면 좋겠다는 거죠. 좀 더 감이 오시나요? 아시겠죠? 왜냐하면 문장에, 이 문장이 성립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그 문장에 동사 한 개씩 들어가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근데 오늘은 의문문으로 묻는 거기 때문에 왜 정도로 시작을 했기 때문에 why로 시작을 했어요, 여러분. 그래서 why, 왜 are you 했으니까 당연히 의문문 되겠죠? 물어보는 겠죠. 왜 니는 그러니? 니 왜 니는 이니 정도까지 해석하시면 될 것 같아요. 비동사 뭐, 뭐 이다란 뜻이 있으니까는 why are you 하면은 왜 너는 이니 정도로 해석하시면 되겠죠. 그 다음 뒤에 형용사 왔죠. 뭐예요? 옷을 쫙 빼입은 all dressed up 물어보면 되겠죠. 다시 왜 너는 그러노? Why are you 옷을 쫙 빼입은 all dressed up 합치면은 why are you all dressed up? Why are you all dressed up? 정도의 표현이 오늘의 표현이 되는 거죠. 다시 한번 강조드리지만은 be dressed up 자체가 옷을 빼입다. 완전히 쫙 빼입은 거 있기는 좀 더 강조하기 위해서 all, A L L까지 들어가서 be all dressed up 자체가 옷을 쫙 빼입다 정도의 표현이고, 야를 활용해서 뭐 예를 들어서 뭐 나는 오늘, 오늘 옷을 쫙 빼입었다 하면 I'm, I am, I'm all dressed up today 하시면 되겠죠. 근데 니, 왜 니가 쫙 빼입었니라고 묻는 거기 때문에 의문문 만들어서 why are you all dressed up 이렇게까지 해서 오늘 표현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뭐 여기에다가 제가 dress casual이라는 것도 그 뒤 밑에다 적어놨으니까 그것도 잘 센스 있게 잡아가셨으면 좋겠고요. 일단은 제가 덩어리 짜서 먼저 한번 해볼게요. 잘 들어보시고요. 그런 다음에 dialogue 읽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잘 들어보세요, 여러분. 덩어리 한번 짜서 해볼게요. My turn first, everyone. Listen very carefully again. 야, 대훈은 니 왜, 왜 니는 이니? 왜 니는 뒤에 오는 형용사 이니? Why are you? 자, 어떤 상태인데요? 옷을 쫙 빼입은 all dressed up. 왜 니는 이니? 왜 니는 그러노? Why are you? 어떤 상태인데요? 옷을 쫙 빼입은 all dressed up. 하시면은 Why are you all dressed up? Why are you all dressed up? 정도의 표현이 되겠죠. 그래서 어떤 상황에서인지 이런 때 쓰인다는 거 dialogue 한번 읽어드리면요. 딱 보는 거예요. 옷을 쫙 빼고 약간 딱 이렇게 놀란 거죠. 그래서 hey, wow, 대건. Do you have something special to do today? 오늘 뭐 특별히 할 거라도 있나? 옷을 왜 이렇게 쫙 빼입은 거지? 그네? 저거, huh? What made you think like that? What made you think like that? 왜 그런 생각하는데? 나 평소에 이래 입은 건데 왜 하는데? 그래, look at you 하는 거죠. Look at you. 니 좀 봐봐봐라. Why are you all dressed up? 니 왜 그래 옷을 쫙 빼입었는데? You always dress casually. You always dress casually. 니 항상 이렇게 캐주얼하게 입는다 아이가. 아하하하. I'm going to my sister's wedding. 나는 가, 내 오늘 그 이제 여동생 그 결혼식 가거든. I'm going to my sister's wedding. How do I look? 내 어떤데? How do I look? 내 어떤데? 이런 식으로까지 한번 물어봤습니다. 그래서 why are you all dressed up? 옷 안, 그냥 보통 평소에 그냥 평소 캐주얼하게 입다가 이래 입으면 꼭 물어보게 마련인 표현이죠. Why are you all dressed up 정도의 표현인데요. 여러분 턴으로 가기 전에 간단하게 또 발음 팁 드리고 갈게요. 여러분, why are you 하실 때 일단 R 사운드, A, R, E 할 때 R 사운드 있긴 해. Why are you도 맞지만 why are you, why are you 약간 R 사운드 턱 내리시는 발음으로 뉘앙스로 why are you 요것도 좀 잡아가셨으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all dressed up 할 때 all 자체가 all 이렇게 발음하지 마세요. 모음을 all, 그러니까 O 정도로 발음이 난다는 생각보다는 약간 어에 가깝게 난다고 생각하시면 훨씬 더 자연스러울 것 같거든요. 그래서 all, 그죠? 발음 따라해보세요. All, not all, all. 그 다음에 dressed up인데, 나 dressed 할 때 ed로 끝나고 D R E S S E D로 끝나고 그 다음에 U P로 시작을 하잖아요. Dressed up 할 때 st up 붙으면은 dressed up, dressed up 좀 더 붙으면은 dressed up, dressed up, dressed up. The up이 up, up 정도로 붙어요. 그리고 D R 사운드 전에도 전강에도 말씀드렸지만은 주 정도로 발음이 난다 했죠. 그래서 dressed up, dressed up, all dressed up, not all dressed up. 완전히 발음이 다르잖아요. All dressed up, all dressed up, all dressed up. 요 느낌 살리셔서 여러분들 한번 야무지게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지금 드린 팁이 그냥 이렇게 하시고 하면은 요렇게 외국인 친구들이 직접적으로 요런 비슷한 뉘앙스로 말을 할 때 더 듣기 쉬우실 거예요. 왜냐하면은 실제로 이렇게 말이 이런 식으로 듣기거든요. 이런 식으로 발음이 되고 그렇기에 절대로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꼭 따라 하셔야 돼요. 아시겠죠? 여러분 턴입니다. Now it's your turn, everyone. Are you guys ready? 준비되셨죠? 덩크 던져드릴게요. 야, 대현이 니 옷을 야, 맨날 추리닝이랑 뭐, 어, 후드만 입고 댕기던 놈이, 야, 니, 너는 왜 이니? 왜 너는 이니? 디오는 형용사 이니? 자, 어떤 상태인데요? 옷을 쫙 빼입은. 야, 왜 니는 이니? 어떤 상태인데요? 옷을 쫙 빼입은. 발음 신경 쓰시면서 one last time 한번 해볼게요. Why are you? Why I sound? All dressed up, dressed up. 연음까지. 그죠? 왜 니는 그러노? 어떤 상태인데요? 옷을 쫙 빼입은. 자, 잘했습니다, 여러분. Excellent, everyone. 정리해볼까요? Let's review. 왜 니는 이니? Why are you? 만약에 왜 자 옷 쫙 빼입은 하면 당연히 why is he 하시면 되겠죠. 그녀 why is she? 그놈 아들 why are they? 하시면 되잖아요. 그죠? 다시 돌아와서 왜 니는 이니? Why are you? 어떤 상태인데요? 옷을 쫙 빼입은 all dressed up. 합치면은 why are you all dressed up? Hey, why are you all dressed up? Do you have something to do spe- Do you have something special to do today? 오늘 뭐 특별한 일이라도 있나? 그죠? Any special occasions? 뭐 이런 식으로도 되물어 보실 수도 있겠죠. 그래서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all 자체는 말 그대로 강조하기 위해서 넣은 거긴 해는 빼도 상관이 없어요. 그러니까 why are you dressed up 해도 뜻은 통하거든요. 그러니까 쫙 빼입다 이 정도의 뉘앙스 좀 더 강조하기 위해서 all 들어간 거니까 이것도 센스 있게 챙겨가셨으면 좋겠고요. Be dressed up, 옷을 쫙 빼입다. 그리고 dress 자체는 말 그대로 옷을 입다니까 dress casually 이렇게 하면은 옷을 캐주얼하게 편하게 입다라는 표현까지 있다는 까지 센스 있게 야무지게 오늘 잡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공부하시느라 수고 많이 하셨고 이 강의로 하루 시작하시는 분들은 꼭 오늘 중으로 이 표현 많이 활용해 보시고 어떻게 하면 이 표현으로 다른 문장들 만들 수 있을지, 가장 대표적인 게 why are you로 why is he, why is she 이런 식으로 앞에 주체를 subject로 바꿔주는 게 가장 쉬운 방법이겠죠. 잘 활용하셔서 여러분 걸 꼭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아니 왜 어제 쫙 빼입었어요? 이런 식으로 물어보려면은 why were you, 그죠? Are you 대신에 시제만 바꿔서 why were you dressed up yesterday 이런 식으로 물어보셔야 되잖아요. Easy, right? 잘 챙겨가셨으면 좋겠고 내일 좀 더 즐거운 강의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Thanks so much for watching. I'll see you tomorrow. Bye bye.